오늘 대강절 첫째 주일에 하나님을 향할 때 소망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2월 25일 올해에도 크리스마스 데이 서비스를 바로 우리가 이 장소에서 전 가족들이 같이 모여 찬양 예배 또 감사 예배를, 성탄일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올해는 보니까 핸델의 메시아에 나오는 합창곡들 몇 개를 선택해서 연합성가대로 특별히 또 우리 어린이들 또 같이 조인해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게 돼요. 핸델의 메시아는 유명한 오라토리오로 여러분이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시작, 첫 시작이 바로 오늘 이사야 40장 1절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죠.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Comfort ye, comfort ye my people, says your God. 위로하라. 여러분, 위로라는 말은 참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세요? 모두가 다 위로가 필요합니다. 부모는 부모 나름대로 위로가 필요하고 또 자녀들은 자기들도 위로가 필요하다 그래요. 남편은 남편대로 또 아내는 아내대로 위로가 필요합니다. 국민들이 위로가 필요할 뿐만 아니라 또 정치가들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가끔 터지는 사건들을 보게 되면 야, 이 연예인들도 상당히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구나 하는 것을 아마 여러분도 함께 느끼고 있는 줄 믿습니다. 직원들만 위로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사장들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교인들이 위로가 필요한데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목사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노인도 젊은이도 다 위로가 필요합니다. 누구나 삶이 버거워질 때가 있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낙심하고 의욕을 상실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저런 일로 상처 입고 참 주저앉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위로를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위로는 가만 보게 되면 대부분이 피상적이고 잠시 있다가 그저 사라져버리는 일시적인 위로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 다 잘 될 거야. 위로받으라고.
그 순간에는 그래도 옆에 같이 있어서 그런 말을 해주는 것이 위로가 됩니다마는 그게 그렇게 오래 가지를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 40장 1절부터 쭉 진행되는 내용의 같은 흐름인데요, 하나님의 위로에 대한 말씀입니다. 피상적이고 일시적인 것이 아니고 지속적이고 영원한 위로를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에 포로되어 잡혀간 하나님의 백성들이 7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포로 생활을 합니다. 억압과 고난, 낙심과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고국 유대 땅으로 돌아갈 희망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사야 40장 1절부터 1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위로의 패키지가 전해집니다. 세 가지로 크게 위로를 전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그들의 죄가 다 사함을 받았다고 하는 선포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이 당하는 문제나 어려움보다 더 영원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속적이고 영원하다고 하는 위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이 다시 친히 찾아오신다고 하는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노먼 시거라고 하는 목사님은요, 이 내용을 세 단어로 간단하게 표현해서 우리가 기억하기 좋게 만들어 줬습니다. Forgiven, forever, for sure. 죄 사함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고 forever, for sure. 하나님은 다시 분명히 우리를 찾아오신다. 먼저 첫 번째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죄값이 다 치러졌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40장 1절에 보면 너희의 하나님으로 시작이 됩니다. Your God, 너희의 하나님. 그리고 또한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하나님과 내 백성. 여러분, 이 두 호칭은요, 하나님이 일찍이 이스라엘과 맺으신 언약 관계를 얘기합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고 이 언약 관계를 맺어 주셨어요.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그들은 죄를 짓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그 죄의 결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침략을 당하게 되었고 그들은 포로로 잡혀가는 수치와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는 변함이 없음을 하나님께서 상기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여전히 그들을 부를 때에 내 백성이라고 부르십니다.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에 너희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환경은 바뀌고 세월이 흘러가도 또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그 언약 관계를 지키지 못할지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맺으신 그 언약의 관계를 기억하시고 신실하게 그 관계를 지켜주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지난 한 주일 동안에 어떤 삶을 살다가 오셨든지 어쩌면은 하나님 앞에 참 부끄러운 삶을 살다가 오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내 백성, 내 자녀라고 부르시고 나는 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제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고 선포해 주세요. 여기에 큰 위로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놀라운 위로가 주어지지 않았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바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찾아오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것이죠. 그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친히 달려 죽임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은 선포해 주셨습니다. 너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 값이 치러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우리 모두에게는 내 죄가 사함을 받았다고 하는 이 놀라운 선포와 더불어서 하늘의 위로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와 죄인임을 고백하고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주님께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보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용서해 주십니다. 그 모든 죄값을 예수께서 이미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처한 환경이나 문제보다 더 오래 지속되기 때문에 위로가 있습니다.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인데요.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왜 갑자기 이 내용이 여기 들어갑니까? 지금 위로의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는데 우리 인생들은 들의 꽃과 풀과 같다. 잠시 있다가 말라버리는 그런 존재다. 이거 위로가 아니라 더 우리 depress 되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마지막 말씀이 중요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여기에 큰 위로가 있어요. 이사야가 기록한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지금 큰 문제, 즉 그 대적들, 북이스라엘 왕국을 점령한 앗수르, 그리고 남유대 왕국을 침략하고 포로로 잡아간 강국 바벨론, 이 나라들을 제대로 된 안목으로 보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들은 강대국이요 놀라운 군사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을 치고 그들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을 황폐케 하였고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였습니다. 이스라엘로서는 감당하기에 너무나도 큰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눈에 그들은 오늘 피었다가 내일 사라지는 들의 꽃과 풀과 같은 존재였을 뿐입니다. 그들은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일에 잠시 쓰여졌던 도구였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위로가 있습니다. 그 문제와 고통, 그 포로 생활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들의 삶에도 우리의 문제가 매우 커 보이고 육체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관계의 문제, 직장의 문제, 우리의 문제가 매우 커 보이고 우리 처한 상황이 때로는 광야와 같고 포로된 것 같은 고통과 외로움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보다 더 크고 위대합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은 일시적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큰 풍랑을 만났던 것을 여러분께서 복음서에서 읽어봤을 것입니다. 어부 출신이었던 제자들이 죽게 될까 두려워할 정도였습니다. 그때 그들은 바른 선택을 하였죠. 그 문제를, 풍랑의 문제를, 죽음의 위기 상황의 문제를 예수님께 가져왔습니다. 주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은 곧 일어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바람을 꾸짖으십니다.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해졌습니다. 제자들이 만났던 그 상황은 일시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의 능력은 영원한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것이 일의 결국이 아닙니다. 일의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셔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고 계십니다. 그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말씀하신 것을 성취해 나가십니다. 그러므로 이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는 한 우리는 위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결과를 보게 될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위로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기다리며 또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이미 선포하셨잖아요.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상황이나 문제보다 더 영원한 그 말씀으로 인해서 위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말씀을 부여잡고 말씀대로 믿음으로 행하는 자들은 바로 그런 결과를 반드시 보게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영원한 주님, 그 말씀을 의지하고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자들은 반드시 세상을 이기게 될 것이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위로를 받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당하는 어떤 문제보다도 더 지속되며 영원함으로 인해 우리는 위로를 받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심으로 인해 우리에게 위로가 주어집니다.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이죠. 이사야는 이제 놀라운 일이 펼쳐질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소식, good news를 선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여러분, 오늘 읽은 본문은 이 아름다운 소식, good news가 어디에 전달돼야 한다고 말합니까? 시온에 전하는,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 시온과 예루살렘은 사실은 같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 정하신 것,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곳, 그곳에 사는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소식과 좋은 소식을 전하라고 합니다. 왜? 그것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황폐해진 땅, 무너진 성, 파괴된 성전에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좋은 소식, 아름다운 소식, 수치와 고통, 슬픔과 절망에 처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이 소식이 필요한 것이죠.
어떻게 소식을 전하라고 합니까? 높은 산에 올라가 힘써 큰 소리로 전하라고 합니다. 왜요? 모든 사람이 들어야 할 좋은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이 반드시 들어야 할 아름다운 소식이요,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good news이기 때문에 높은 산에 올라가서 소리를 높여 큰 소리로 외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good news는 이렇게 선포돼야 되는 것이죠. 어느 일정한 제한된 사람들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예수의 복음, 생명의 복음은 이와 같이 모든 사람에게 들려질 수 있도록 선포돼야 합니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전하라고 합니다. 아니, good news를 전하는데 두려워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네? 여러분께서 이야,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에 80%, 뭐 어느 전화회사는 AT&T인가요? 하나를 사면 하나를 공짜로 준대요. 아, 이런 좋은 소식을 전하는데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내가 이런 소식을 내가 먼저 알았다고 자랑스럽게 전할 텐데, 여기 보면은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전하라고 합니다. 생각해 봅시다. Good news, 좋은 소식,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면서 두려워할 이유가 있다면 그게 뭐겠습니까? 아마도 내가 전하기는 전하는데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떡하지? 책임질 일이 두려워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이 카톡방에, 이 전화에, 이 여기저기 뉴스 올릴 때 조심하세요. 엉터리 뉴스가 참 많습니다. 나중에 책임져야 될지도 몰라요. 어떻게 조금 두려워집니까? Good news를 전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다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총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우리는 죽음 너머의 부활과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 됩니다. 이 복음 good news를 전하는데 만일 우리의 마음에 확신이 없다면, 내가 전하기는 전하는데 만약에 정말 천국이 없으면 어떻게 되지? 죽음 너머의 부활이 없다면 이걸 어떻게 책임져?
어쩌면 그런 확신이 없어서 전도하기를, 복음을 전하기를 주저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고 산 위에 올라가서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도록 선포하라고 합니다. 왜요? 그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이에요. 말씀하신 이가 반드시 이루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확신을 가지고 이 good news를, 아름다운 소식을 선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선포하라 그래요? 간단하게 요약해서 이사야는 우리에게 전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너희의 상황을, 너희의 문제를, 너 자신을 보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왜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참된 위로와 소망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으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가 처한 어떤 문제보다도 더 크고 위대하신 분이요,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은 영원히 사라지지 아니하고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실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가 아무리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일지라도 우리에게는 위로와 소망이, 세상이 주는 피상적이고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영원한 위로와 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은 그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분으로 우리를 찾아오시는가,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즉 능력의 하나님으로 오신다는 것이죠. 지금은 비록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정직하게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패배하는 것 같고 하나님의 정의가 사라진 것 같고 마치 하나님도 안 계신 것 같은 상황일지라도 반드시 능력의 하나님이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고 그의 팔로 다스려서 참된 공의를 이루어 주실 것이고 그가 친히 개입하셔서 세상에서 믿음으로 인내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을 비록 약해 보일지라도 그들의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또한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장의 어려움에, 지금 당한 낭패에 절망하지 말고 또는 불의한 방법으로 모면하려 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하나님의 친히 우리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상급을 베풀어 주시고 보응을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그의 공의가 정오의 해보다 더 빛나게 비춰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위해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는 사람들 위해 준비되어 있음을 보게 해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우리는 그의 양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사랑받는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이 장차 임하실 때에 능력으로 오실 뿐만 아니라 왕의 왕으로 오실 뿐만 아니라 또한 온유한 목자로 자비와 사랑을 베푸시는 아버지와 같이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어린 양에게 젖먹이는 어미와 같이 품에 안아주시고 돌보시는 목자와 같이 우리를 먹이시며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시며 싸매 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신 은혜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사야 40장은 이와 같이 forgiven forever, for sure, 그 하나님의 위로의 패키지를 우리에게 전해주면서 40장 마지막에 가면 우리가 늘 즐거이 외우는 말씀이 나옵니다. 40장 31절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사야 40장 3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하늘의 위로를 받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이 피어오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하실 때에 우리는 독수리와 같이 새로운 소망을 향해서 날아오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할 때에 소망이 있습니다. 위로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자비와 사랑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